이렇게 말씀하시는데 말씀을 보시면 그에게 말씀하셨다. 네가 나에게 한 기도와 간구를 내가 들었다. 그러므로 나는 내가 내 이름을 영원토록 기리려고 지은 이 성전을 거룩하게 뭐하셨다? 구별하였다. 따라서 내 눈길과 마음이 항상 이곳에 있을 것이다. 그리고 또 뭐죠? 너는 내 앞에서 네 아버지 다윗처럼 어떻게 하라? 살아라. 그리하여 내가 네게 명한 것을 어떻게 하고 내가 네게 준 율례와 규례를 어떤 마음으로 어떻게 지키라? 오 절 그리하면 내가 네 아버지 다윗에게 이스라엘의 왕좌에 앉을 사람이 그에게서 어떻게 하지 아니할 것이고 약속한 대로 이스라엘 다스릴 네 왕좌를 어떻게 지켜주겠다? 아멘. 이 솔로몬의 기도를 들으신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받으시고 솔로몬과 이스라엘 백성을 축복하십니다. 그러나 열왕기는 무조건적인 축복이 아니라 무조건적인 축복이 한 번도 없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구 장 육 절 보시면 그러나 너와 네 자손이 나를 따르지 아니하고 등을 돌리거나 내가 네게 일러준 아, 내 계명과 율례를 지키지 아니하고 곁길로 나아가서 다른 신들을 섬겨 그들을 숭배하면 어떻게 합니까? 예, 조건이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무조건적인 조건 없습니다. 예. 여러분 따라서 축복에는 반드시 조건이 있습니다. 믿으십니까? 아, 똑같은 내용이 기록하고 있는 역대기의 내용도 비슷합니다. 솔로몬의 기도 후에 하나님은 자신이 이 성전을 선택하여 거룩하게 하셨다고 말씀하셨죠. 그분의 눈길과 마음이 항상 이곳에 있을 것이라고 그렇게 여러분이 약속해 주십니다. 그러나 역시 조건이 붙어 있는 말씀입니다. 역대하 칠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나 너희가 마음을 내가 너희에게 일러준 나의 율례와 계명을 버리고 다른 신들을 만약 섬겨 숭배하면 어떻게 할까요? 비록 내가 이 땅을 너희에게 주었지만 내가 너희를 여기서 어떻게 뿌리채 뽑아 버리고 비록 내가 내 이름을 위하여 이 성전을 거룩하게 구별하였지만 이 성전도 내가 버리겠다. 그러면 너희는 묘 한낱 속담거리가 되고 웃음거리가 되고 말 것이다. 아멘. 한번 웃어보실래요? 하하하하하하. 예.
우리가 누군가에게 웃음거리가 된다는 것은 수치죠, 여러분. 십구 절, 이십 절 말씀을 보면은 하나님께서 항상 조건을 붙이고 계십니다. 뽑아버리겠다. 뿌리채 뽑아버리겠다라는 것은 무슨 뜻이에요? 나타시라는 단어인데 멸망시키다라는 뜻이고 완전히 심판하시겠다는 뜻이에요. 아멘. 결국 나중에 칠십 년 바벨론 포로 그 상황이 아예 뿌리채 뽑아가지고 그냥 아예 그냥 옮겨버린 거예요, 여러분. 그리고 또 뭐예요? 버리겠다. 샬라크라는 단어인데 집어 던지다입니다. 그냥 던지다가 아니라 집어 던져버리겠다. 이게 무슨 뜻이에요? 하나님께서 말 안 들으면 비록 자기 자녀이지만은 포기하겠다라는 거예요. 음. 엄청난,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엄청난 결단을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그만큼 자기 백성 이스라엘을 사랑하시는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하나님께서 여기에서 강조하신 점이 무엇일까요, 여러분? 성전인가요? 아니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일일까요? 그렇죠. 그래서 이 성전도 내가 버리겠다라는 거. 굉장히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에겐 충격적인 그런 선언입니다. 하나님은 그분이 주신 율법과 규례와 계명을 버리고 이방신을 섬기면 성전조차도 버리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성전에 하나님은 계시지 않는다라는 말씀 아닙니까, 여러분? 그곳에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다는 뜻이에요, 여러분. 바라보신다고 했잖아요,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건물 안에 갇혀 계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아멘입니까? 백성들이 하나님을 거룩히 여기고 그곳에 와서 구별된 장소에 와서 하나님께 구별된 예배를 드릴 때 그들을 바라보시고 복을 주시겠다고 말씀하시지, 그 건물 안에 내가 꽉 앉아있겠다라는 그런 뜻이 아니라는 것이죠, 여러분. 여러분, 하나님이 귀하게 여기시는 것이 그러면 무엇일까요? 크고 웅장하고 화려한 성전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같이 선포합시다. 크고 웅장하고 화려한 성전이 아니다. 예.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인 수가 많은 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는 교회는 교인 수가 많아서 영광 받으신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 안에 얼마나 하나님을 사랑하는 하나님의 백성 성도가 있는가, 그것을 보십니다.
그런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귀하게 여기시는 것은 무엇이에요? 자기 백성이 하나님 앞에 경건하게 사는 것입니다. 경건하게 사는 것이에요. 아니, 오늘 정말 다른 때보다도 긴 본문 성경을 읽는데, 아니 어쩌면 최근에 들어서 이렇게 성경을 아주 꾀꼬리 같은 목소리로 잘 읽으십니까? 박수 쳐주고 싶어요, 여러분들에게. 예. 여러분은 치지 마시고 제가 여러분에게 박수 쳐드리고 싶다고요. 음. 오늘 아주 성경을 읽는, 말씀을 읽는 태도가 best of best, you are good. 예. 하나님이 귀하게 여기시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그분의 계명과 법도를 지키지 아니하면 비록 거룩하게 구별한 성전이라도 던져버리겠다는 거예요. 비록 거룩하게 구별한 백성이라도 뿌리채 뽑아서 여러분 버리겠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장소와 건물에 하나님이 매어 계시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해하지 마십시오. 착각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하나님이 이 공간에 계시지 않고 우리 안에 계십니다. 우리 안에. 할렐루야. 예, 우리 안에 계셔요. 공간을 사용하실 뿐이죠, 여러분. 그래서 성전을 거룩하게 구별하고 여호와의 이름을 영원히 그곳에 두며 그분의 눈길과 마음이 항상 거기에 있을 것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이름은요, 하나님의 또 다른 존재 형태를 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자기를 드러내실 때 우리 인간에게 잘 이해하도록 이름을 주십니다. 할렐루야. 이제 돌아오는 주일 찬양 예배를 여러분들이 들으실 때 새로운 찬양이 이제 불리게 되는데, 거기에 하나님의 이름을 다양하게 선포하는 찬양을 부를 것입니다. 이번 아이자 어, Worship Conference에 가서 어, 이 찬양을 했습니다. 어, 미국의, 미국의 Elevation Worship이라는 그 찬양팀이 부른 곡을 이렇게 번안해가지고 번역해가지고 부르는데 너무 은혜스러워요. 하나님의 이름을 선포하는 것은 우리 인간에게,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당연한 것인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네. 여러분, 하나님의 권위의 상징인 이름을 그곳 성전에 두시기 때문에 성전은 거룩한 곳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눈길과 마음이 항상 거기 있으시기에 자기 백성들의 제사, 예배, 기도를 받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전은 거룩한 것이죠, 여러분. 약속입니다. 약속. 그러나 이것도 백성들이 하나님의 법도와 율례를 지킬 때만 유효하고 효과가 있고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성전을 건축하고 있는 중에 들려주신 여호와의 말씀도 똑같습니다. 말씀을 보겠습니다. 육 장 십이 절. 자, 드디어 네가 성전을 짓기 시작하였구나. 네가 내 법도와 율례를 따르고 또 나의 계명에 순종하여 그대로 그것을 지키면 내가 네 아버지 다윗에게 약속한 바를 네게서 이루겠다. 십삼 절. 또한 나는 이스라엘 자손과 더불어 그들 가운데서 함께 뭐하게요? 살겠고, 예, 살겠고. 함께 살겠고 내 백성 이스라엘을 결코 뭐하지 않겠다? 버리지 않겠다. 아멘. 하나님이 함께 사시겠대요, 여러분. 얼마나 놀라운 은혜입니까? 솔로몬의 성전 건축이 그의 위대한 업적 중에 으뜸인 것은 누구도 아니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성전 자체가 거룩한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성전 건축 자체가 거룩한 것이 아니에요, 여러분. 하나님의 그 이름을 거기 두셨기에 거룩한 곳이 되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우리가 거룩한 것이지, 하나님의 이름의 의미가 내 안에 반영되지 않고 내 안에 두시지 않았다면, 나에게 계획이 없다면 아무런 여러분 의미가 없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또 그 이름을 두셨기에 그 백성이 제사하고 예배하고 기도하면 만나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에게 중요한 것은 건물이 아니라 예배자들이라. 우리 선포합시다. 시작. 하나님에게 중요한 것은 건물이 아니라 예배자들이다. 믿으십니까? 또 같이 읽어요. 가치와 영광은 건물의 화려함이나 웅장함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아멘. 또 읽습니다. 성전의 가치와 영광은 오직 여호와의 임재 약속 때문에 거룩한 것입니다. 아멘. 사실 나중에 시대를 지나고 나면 헤롯 성전이 더 크고 화려했고, 어? 그 다음에 솔로몬 성전도 얼마나 잘 지었습니까? 비록 더 작지만. 그런데 하나님이 정말로 함께 하시는 처소는 어디였어요? 다윗의 장막이었어요. 아멘이죠, 여러분. 그 천막 안에 오히려 하나님의 영광이 더 많이 드러났어요. 모세의 장막 안에 훨씬 더 하나님의 영광이 더 많이 드러났어요, 여러분. 돌을 깎아서 튼튼하게 지은 성전이라 할지라도 그곳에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지 않으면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믿으십니까?
여호와의 임재는 예배하는 자들이 하나님을 진심으로 예배해야 나타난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분의 말씀을 따라 살 때만 그분의 임재가 나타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성전 자체가 그런 것이 아니라 말씀을 따라 살 때 성전이 영화롭게 될 것이라고 말씀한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이 그 이름을 성전에 두셨다라는 말은 그렇다면 무슨 의미일까요? 함께 읽겠습니다. 예배자들이 하나님을 거역하고 반역하며 살면 그 이름을 얼마든지 걷어들일 수 있다라는 의미다. 아멘. 성전 이꼬르 하나님, 이런 공식을 외우고 살며 큰일 납니다. 우리가 아무리 수억, 수백억, 수천억을 들여서 어마어마한 예배당을 지은다 할지라도 그 예배당 안에 하나님의 거룩한 이름을 선포하지 않고 드러내지 않고 올려드리지 않으면 여러분 아무 소용없는 그냥 건축물에 불과한 것이에요. 여러분, 돈만 아깝습니다. 여러분. 사도행전 칠 장 사십육 절에서 사십칠 절 말씀을 보면 스데반의 고백이 있는데, 자, 제가 스데반은 한번 읽으시길 바랍니다. 스데반은 아멘. 솔로몬은 하나님이 아닌 자기 영광을 위해 성전을 건축했다는 뜻이 됩니다. 다윗과 달리 솔로몬은 그 마음이 반심이라고 말씀드렸죠. 반심. 양다리 걸치고 있어요, 여러분. 왜 이렇게 살았을까 모르겠어요. 이런 스데반의 주장은 시편 백삼십 편에 근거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여호와여 일어나사 주의 권능의 궤와 함께 평안한 곳으로 들어가소서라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분명 장차 지을 여러분 장막이든 성전이든 그곳에 하나님이 거룩하게 임재하시길 간절히 원했던 거예요. 그런데 자기의 후손들은 그렇게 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자기 아들조차도 온 마음과 정성을 그곳에 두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다윗이 하나님께서 평안히 쉬실 것을 원하셨다고 지금 말하고 있어요. 주님, 일어나셔서 주님께서 쉬실 그곳으로 들어가십시오. 주님의 권능 깃들인 그 법궤와 함께 그곳으로 드십시오. 드십시오. 들어가십시오.
저와 함께, 저와 함께 살아주십시오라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이죠. 그렇다면 여호와께서는 성전 건물보다 왕과 백성들이 하나님을 따르는 것을 바라십니다. 그의 계명과 법도를 지키며 사는 것을 원하셨다라는 이 열왕기상 구 장 칠 절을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한편으로 보면 여러분, 어떻게 보면 우리의 몸도 건축물입니다. 건축물. 근데 이 건축물 안에 하나님께서 지으시고 하나님께서 손수 지으신 만드신 이 건축물 안에 하나님의 거룩함이 담겨 있지 않으면 그냥 썩어 없어지는 그냥 뼈다귀와 물과 피부에 불과해요. 썩어질 것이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진짜 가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영과 동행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성전을 통한 은혜보다는 여호와의 말씀을 지켜 행함으로 받는 복을 더 많이 강조하십니다. 만약에 솔로몬이 지은 이 성전이 하나님의 절대적인 여러분 임재 장소이다고 하나님 그 자체라고 만약 생각했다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여러분 성전을 보시고요, 내가 이 성전을 헐어버리고 사흘 후에 지으겠다라고 어떻게 그런 말씀을 하시겠어요? 하나님과 그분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마음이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은 예, 싱크로입니다. 똑같습니다. 믿으시면 아멘. 하나님의 성전은, 하나님의 관심은 성전을 중심으로 하나님과 그 백성들이 거룩한 관계를 이루어가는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우리 함께 얘기했습니다. 솔로몬은 성전을 짓기는 했지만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에는 관심이 적어 보입니다. 그 근거가 무엇일까요? 그 근거가 무엇일까요? 그는 성전을 짓는 데는 칠 년, 자기 궁궐을 짓는 데는 몇 년? 십삼 년. 무려, 무려 곱하기 이예요. 저 같으면 하나님의 성전을 더 크게 짓고 더 정성스럽게 오래 지을 것 같아요. 아멘입니까? 여러분 그렇게 하십시다. 내 집은요 그냥 그냥 살면 돼요. 그래서 학개서에도 너희들이 그 편벽한 집에 살면서 하나님의 성전은 저렇게 다 허물어지고 망가졌는데 그게 가능하냐라고 하나님이 물어보십니다. 너희들 집에는 온갖 인테리어를 다 하고 금을 붙여놓고 은을 붙여놓고 여러 가지 장식, 장식품을 갖다 들여놨는데 하나님의 성전은 지금 다 쥐들이 지금 다 막 놀이터가 되고 있다라고 얘기했습니다.
다윗의 마음에는 언제나 성전이 가장 큰 자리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성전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라 성전 안에 하나님과 함께 사는 자기와 자기 후손들, 자기 백성들, 여러분 그게 다윗의 소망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솔로몬의 마음에는 성전의 자리는 자기 궁궐의 크기에 훨씬 못 미쳤다는 것, 그것을 보더라도 솔로몬의 마음의 중심에는 언제나 하나님보다는 자기 중심이 더 컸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실망했네. 솔로몬 실망했어. 여러분 이런 소리 안 들으시길 바랍니다. 솔로몬의 문제는 신앙의 이중성, 이중인격자예요, 여러분. 모순적이게도 그는 성전 봉헌 이후에도 성전과 산당 사이를 오고 가는 그런 생활을 합니다. 이런. 그리고 나중에는 이방 여인들을 위해 마련해 준 산당의 마음에 마음이 더 치중합니다. 여러분. 거기에 마음이 더 기울어요. 아니 그러려면 성전을 왜 지었어요? 백성들의 그 어마어마한 피눈물 나는 그 돈들을, 국가의 그 예산들을 그렇게 낭비할 필요가 있냐 이 말이에요. 솔로몬이 이방 신들을 위해 지은 이 산당들은 그의 마음이 여호와 하나님 앞에서 온전하지 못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따라서 신앙의 양다리는 자기 인생을 스스로 발기발기 찢으며 사는 것과 같다. 네, 이렇게 이야기해도 과연 여러분 깨달으실 분이 몇 분이나 계실까요? 한번 살아보십시오. 여러분 마음대로 살아보십시오. 지난주 목요일 날, 지난 목요일 날, 지난주 목요일이군요. 아이들이 전도하러 왔는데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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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데 이전 집사님이 야 인사해 우리 교회 목사님이 이제 목사가 누군지도 모르고 뭐 뭐 목 목 뭐 뭐요 목 뭐요 야 목사님이라. 아 목사님 아이 야 이놈아 안녕 그랬더니 에이 야 교회도 나오고 예배도 드려야지. 근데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이래요. 야 이 악한 것들 진짜 지옥의 뗄라 땔감들이야. 아니 어떻게 초등학생들이 벌써 그런 진리를 깨닫고 있어. 세상의 진리. 우리는 하나님의 진리를 깨닫고 사는데. 아 교회 앞에 와서 교회 안에 들어와서 교회에서 주는 예? 팝콘과 슬러시를 처먹으면서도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이야 대단한 배짱이더라고요. 근데 그런 아이들이 나중에 눈물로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돌아올 수도 있다라는 거 기도 많이 해주시길 바랍니다.
자, 열왕기 삼 장 일 절에 의하면 우리가 이미 지나왔어요. 애굽 바로의 딸을 데려다 임시로 다윗성에 살게 합니다. 칠 장 팔 절에서는 그녀를 위해서 궁궐을 지어줍니다. 아버지 다윗이 이런 걸 봤으면 아주 몽둥이로 솔로몬의 허리를 걸쳐버렸을 것 같아. 야, 이놈아 하면서. 건축을 마친 다음에 솔로몬의 왕궁과 같은 궁전을 지어주고 거기에 머물게 합니다. 참담한 일입니다, 여러분. 그리고는 마침내 솔로몬의 마음이 여호와 하나님을 떠나버립니다. 그러면 솔로몬이 기록한 성경은 무엇입니까? 말할 수 있죠. 노년에 인생의 후회를 느낍니다. 하나님 없이 화려하게 사는 것보다 비록 연약할지라도 하나님과 함께 사는 것이 그게 영광이다라는 것을 전도서를 통하여서 그가 고백하는 것입니다. 믿으시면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이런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솔로몬의 인생을 주의 깊게 바라보십니다. 하나님, 솔로몬의 모든 생각, 마음, 자, 다 꿰뚫고 계십니다. 통찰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솔로몬에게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은 어떤 성품을 가지고 계세요? 어떤 속성을 가지고 계세요? 하나님은 솔로몬에게 초월하신 분입니다. 믿으십니까? 사람을 속이고 교묘하게 포장한다 할지라도 우리 하나님 다 아셔요. 다 아셔요, 여러분. 하나님은 초월하시고 임재하십니다. 하나님은 솔로몬의 생각을 꿰뚫으십니다. 솔로몬의 마음을 관통하시고, 여러분 이것을 영어로 말하면 풀 스캔 하십니다. 같이 읽을까요? 솔로몬의 마음을 관통하시고 풀 스캔 하십니다. 다 아셔요. 저와 여러분들 솔로몬처럼 하나님 속이지 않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기도할 때 주님, 제가 주님을 속이며 잠시 살았는데 하나님이 이제는 더 이상 하나님을 속이는 그런 행위를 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노라고 고백하며 하나님의 자녀가 됐는데 솔로몬처럼 혹시 신앙의 양다리를 가지고 있지 않는지, 그런 삶을 살고 있지 않는지 우리 자신을 살펴보며 회개합니다. 주님 회개합니다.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다 같이 주님의 이름을 간절히 부르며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오, 오 하나님, 오 하나님, 회개합니다. 오 하나님, 재물을 섬기고 하나님을 섬기고 명예와 영광을 사랑하며 쫓아왔음을 주님 회개합니다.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보다 세상 방법, 세상에 주는 평안을 고집하며 따라 살려고 하였던 나의 모든 인생의 계획을 주님 앞에 회개합니다. 주여, 우리 인생의 속성은요, 하나님의 진리를 한마디를 내 안에 담기 위해서는 피를 흘려야 됩니다. 주님의 피가 우리 안에 들어와야 됩니다. 그러나 죄는 우리가 연구하지 않고 묵상하지 아니하여도 저절로 찾아옵니다. 성령 충만함으로 죄를 대적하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우리 안에 찾아오는 죄를 대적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이 시간 특별히 지난 월요일부터 우리 교회를 찾아오신 우리 김평화 목사님과 김은총 사모님, 사랑하는 딸 우리 김소유 오늘 방문하셨는데 교회 개척한 지 지금 몇 개월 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나님의 뜻이 주의 사랑하는 우리 목사님 사역과 목회에 성령의 충만한 기름 부음이 있게 하여 주시고 이 시대의 청소년과 청년들 다음 세대를 살려내고 하나님 수많은 예배자들을 하나님 앞에 세워드리는 하나님 능력 있는 하나님께 사랑받는 다윗과 같은 다윗의 장막을 지어드리고 그 안에서 여호와 이름을 높여 부르며 송축하며 경배하는 사랑하는 우리 목사님 목회 지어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 같이 축복하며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오 할렐루야, 오 할렐루야, 주여.